김유정이에요. 뭐라고요? 잠깐만요. 그건 너무 위험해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끊어버렸잖아.
흥분을 가라앉히라고. 누구 전화했는데 그러지?
데이비드 국장님이에요. 자기가 직접 헬기를 조정해서 강남에 오시겠다고 하시네요. 내가 그렇게 위험하다고 말렸는데도 말이에요. 아직 건물 옥상에 차원종이 많이 남아있는데 대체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네요.
이 상황에 헬기로 강남에 들어왔다간 차원종 놈들의 표적이 될 거야. 아무래도 내가 나가봐야겠어.
네, 어쩔 수 없네요. 출동해 주셔야 하겠어요. 지금 즉시 공중정찰로로 출동해서 적들을 소탕하고 와주세요.
치료해줄게요. 돌아왔군요. 유감이에요. 결국 데이비드 국장님을 태운 헬기가 격추되고 말았어요.
격추됐다고? 그럼 설마 데이비드 형이?
그 정도 폭발이라면 헬기에 실려있던 위상 변환 엔진은 파괴됐을 거예요. 그리고 데이비드 국장님도... 그래도 일단 현장에 나가서 생존자가 있는지 수색을 해봐야겠죠. 당신이 다시 한번 출동해줘야 할 것 같아요. 의료 지원 엔진은 아마 파괴됐을 테지만 데이비드 국장님은 탈출했을 가능성이 있어요. 다시 출동해서 현장을 수색해주세요. 나도 계속 레이더를 주시하고 있을게요. 자, 어서 공중정찰로로 향해주세요. 몸에 이상...
아, 자네군. 이게 대체 몇 년 만이지? 그동안 연락 못해서 미안했어. 잘 지내고 있었나?
데이비드 형, 지금은 그런 한가한 이야기나 하고 있을 때가 아니야. 대체 무슨 생각으로 이런 무모한 짓을 벌인 거지? 태평하게 헬기를 타고 이런 위험 지역에 들어오다니 말이야.
다 생각이 있어서 그런 거야. 나와 내 헬기가 직접 미끼가 되면 차원종들의 공격도 내게 집중될 거라고 생각했거든. 그리고 내 생각대로 됐지. 지금쯤 무사히 위상 변환 엔진이 도착했을 거야. 육로를 통해서 말이지.
그 말은 그래, 양동작전이었나? 아, 여전히 형은 무모하고 자칫 잘못했다간 헬기와 함께 폭발했을 거야.
<laughs> 그렇긴 하지. 하지만 이 정도 위험이라도 감수하지 않으면 안 될 상황이잖아. 게다가 무슨 일이 생긴다 해도 자네가 틀림없이 나를 구해줄 거라고 믿었네.
너무 비행기 태우지 말라고. 나도 이젠 예전 같지 않으니까. 하지만 형은 예전이랑 변한 게 하나도 없군.
<laughs> 그렇게 말해주니 고마운걸. 자, 남은 이야기는 나중에 하지. 일단은 타워의 옥상으로 돌아가자고. 계속해서 나를 지켜주기 바라네.
그래, 전쟁 때가 생각나는군. 그때처럼 이번에도 형을 지켜주지.
전 생각나는군.
내 몸!
전쟁 때가. 설마 날 버리고 가진 않겠지? 앞장을 서.
불고 온다! 다음은 저쪽이었나? 허리가... 와,
날 버리고 가진 않겠지?
내 몸! 다시 돌아와라! 나의 파워! 설치! 와,
날 버리고 가진 않겠지?
내 몸!
설마 날 버리고 가진 않겠지?
이겼군. 이제 쉬어도 되는 건가?
설마 날 버리고 가진 않겠지? 너무 빨리 가지는 말게.
단골 술집도 희망을 잃지 마.
이제는 못 가게 됐네.
국장님의 구출에 성공하셨군요. 정말 잘하셨어요. 그나저나 감쪽같이 속았네요. 설마 엔진을 안전하게 강남에 들여오기 위해 직접 헬기를 몰고 미끼가 되실 줄은 몰랐어요. 사전에 말이라도 해주든가. 정말 항상 제멋대로라니까요.
난 좀 안심했어. 책상 업무만 하게 됐어도 형은 여전히 형이더군.
그러세요? 하여튼간에 남자들은 이해할 수 없다니까. 아무튼 국장님이 무사하셔서 다행이에요. 이 상황에서 그분한테 무슨 일이라도 생겼다면 상상만 해도 끔찍하네요. 아무튼 국장님도 오셨고 엔진도 문제없이 운반이 완료됐어요. 이제야 좀 희망이 보이네요. 강남을 직자. 그럼 이제 데이비드 국장님을 한번 만나보세요. 오랜만에 만나시니 하실 말씀도 많겠지만 지금은 일단 작전 중이라는 사실을 기억해 주시고요.
걱정 마. 나나 형이나 수다 떠는 취미는 없으니까. 그런데 유정 씨는 안 가나?
네? 저는 이따가 가볼게요. 지금은 제가 좀 바빠서.
그럴 줄 알고 내가 직접 찾아왔지.
헉! 데이비드 국장님?
오랜만이야, 유정씨. 못 본 사이에 더 예뻐진 것 같군. 어때? 언제 단 둘이 식사라도 하지 않겠어?
이런 상황에 식사는 무슨 식사예요? 그런 한가한 이야기는 나중에 해요.
<laughs> 이거 또 차였군. 벌써 9번째야. 한 번만 더 차이면 기념할 만한 10번째가 되겠는걸.
지금이 농담할 때예요? 어서 대책을 세워야 한다고요.
유정씨. 유정씨는 유능하지만 너무 걱정이 많은 게 흠이야. 관리요원이 그렇게 굳어있으면 클로저들도 기를 못 펴겠지. 게다가 지금 자네가 관리하고 있는 요원 중에는 미성년자도 있어. 아이들까지 불안하게 만들어서는 안 되겠지. 안 그래?
아, 그건 그렇겠네요. 앞으로는 조심할게요.
그래, 그런 의미에서 나중에 식사라도 한번.
아니요, 그건 사양할게요.
<laughs> 이걸로 드디어 10번을 채웠군. 정말 기념할 만한 날이야. 유정 씨한테 10번 차인 것도 그렇지만 이렇게 동생과 오랜만에 다시 만나게 됐으니 말이야.
오랜만이야, 형. 형은 여전하고 여전히 느끼해.
<laughs> 너한테만은 그 말을 듣고 싶지 않은걸? 아무튼 이따가 내가 있는 곳에 찾아와줘. 남자들끼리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으니.
건투를 기원해요.
무슨 일이지? 아, 왔군. 기다리고 있었어. 마지막으로 만난 게 언제였더라? 10년쯤 전이었던가. <laughs> 그 조그마한 꼬마가 이제는 나보다 더 키가 커버렸군. 누가 보면 네가 형인 줄 알겠어.
그럴 일은 없을 거야. 난 동안이니까. 오래간만이야, 데이비드 형.
그래, 오래간만이야. 그나저나 깜짝 놀랐어. 한동안 연락이 안 되던 네가 갑자기 연락을 해왔을 때는 말이야. 나로서는 잘된 일이었지. 마침 검은 양 팀의 보호역을 맡아줄 요원이 필요했거든. 경험이 많고 신뢰할 만한 요원이 말이야.
형은 나를 신뢰하는 거야? 몇 년 동안 연락 한 번 안 했던 나를?
하지만 결국 이렇게 연락을 해왔잖아. 그것도 내가 널 가장 필요로 할 때 말이지. 돌아와줘서 고마워. 그리고 유니온을 대신해서 내가 사과하지. 내게 일어났던 모든 불상사들을 막아주지 못해서 미안해.
형이 사과할 일이 아니야. 다만 이제 다시는 그런 일이 없게 하겠다고 약속해줘. 이렇게 출세했으니 그 정도 약속은 해줄 수 있는 거 아니야?
<laughs> 그냥 허울 좋은 직위만 떠맡고 있는 거야. 하지만 약속은 하지. 너한테 일어났던 일은 결코 다시 일어나지 않을 거야. 특히 검은 양팀의 아이들한테는 말이지.
그래, 약속해줘서 고마워. 그리고 또 한 가지. 김기태란 놈에 관해서 할 말이 있어.
아, 그거군. 나도 이야기는 유정 씨한테 들었어. 출동을 거부하고 있는 건 물론 작전 활동에도 비협조적이었다면서. 솔직히 믿기 어렵군. 나는 그 친구를 신뢰했거든. 만일 네가 오지 않았다면 그 친구에게 검은 양팀의 보호역을 맡겼을 거야.
그렇게 되지 않아서 다행이군.
뭐, 일단은 내가 직접 그 친구한테서 이야기를 들어볼게. 그리고 출동을 거부한 것에 대한 징계를 내리지. 네가 가서 김기태를 불러와줘. 나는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 좋은 소식을 기다리고 있겠네.
왜? 데이비드가 보내서 온 건가?
그래, 형이 널 보자고 하더군. 이제 더 이상 네 마음대로 구지 못할 거야.
안 봐도 뻔하군. 네가 데이비드한테 다 일러 바친 거지. 내가 널 못살게 군다고 말이야.
본인이 저지른 일은 생각 안 하고 남 탓만 하는 건가? 정말 보면 볼수록 정 떨어지는 놈이로군.
뭐 좋아. 나도 데이비드를 만나고 싶어. 하지만 내가 지금 되게 바쁘거든. 누구누구 씨가 위상 변환 엔진을 강남에 들여온 덕분에 말이지.
뭐? 엔진? 너 그 엔진에 무슨 짓을 할 생각인가?
알 거 없잖아. 아무튼 난 이제 나가봐야겠으니 그렇게 알라고.
기다려! 데이비드 형의 호출을 무시하는 거냐?
참 시끄럽네. 가서 데이비드한테 전해. 시킬 임무가 있으면 새로운 희망인 검은 양팀에게 시키라고 말이야. 이 김기태님은 그보다 더 숭고한 사명을 위해 일해야 한다는 말도 전하라고. 끝났냐? 그럼 얼른 사라져.
김유정이에요. 김기태 요원이 무단으로 근무지를 이탈했어요. 게다가 데이비드 국장님의 호출까지 무시했고요. 갈수록 답이 없는 사람이네요. 그의 목적이 신경 쓰이긴 하지만 지금은 일단 헤카톤 케일의 처리에 집중하도록 하죠. 현재 특경대 대원들이 휴면 phase에 있는 헤카톤 케일의 주위에 엔진을 설치하고 있어요.
주변의 위상력을 흡수하는 위상 변환 엔진의 특성상 설치에 성공만 하면 헤카톤 케일의 움직임을 장시간 봉쇄하는 게 가능해질 거예요. 물론 상대가 막강한 위상력을 가진 헤카톤 케일이니만큼 언젠간 엔진의 저장 한도가 다할 거예요. 그 전에 다른 대책을 세워야 해요. 하지만 다음 대책은 엔진을 설치한 다음에 생각하죠. 특경대 대원들의 보고에 의하면 공중정찰로의 차원종들이 엔진의 위치를 파악하고는 포격을 가하려고 하고 있다는군요. 엔진이 파괴되면 모든 게 끝장이에요. 그러니 공중정찰로에 출동해서 차원종들을 처치해주세요. 부디.
무슨 일이지? 임무를 수행하느라 수고가 많군. 하지만 너무 서두르면 일을 그르칠지도 몰라. 잠시 쉬었다가 가지 그러나. 자네한테 들려줄 이야기도 있으니 말이네. 도와줄 일이 해줄 이야기라는 건 김기태에 관한 거라네. 자네한테도 들려줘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유정 씨나 오세린 요원한테 이야기를 들어봤어. 아무래도 김기태는 나한테 불만이 아주 많았던 모양이야. 내 잘못이야. 그가 불만을 가졌다는 사실을 모른 채 그를 믿고 강남을 맡겼으니. 하지만 아무리 내게 불만이 있다고 해도 상황이 이 지경이 될 때까지 방치했다는 건 납득이 안 가는군. 그러고 보면 그가 자네한테 그랬다지. 자기는 숭고한 사명을 위해 움직이는 거라고 말이야. 사실 강남에 오기 전에도 숭고한 사명이라는 표현을 들은 적이 있어. 바로 체포한 지부장으로부터 말이야. 또 차원종 애쉬와 더스트는 김기태가 지부장의 사주를 받고 있다는 식의 언급을 했다지. 그렇다면 나한테 불만을 가진 김기태가 평소 나와 정치적으로 대립하던 지부장과 손을 잡은 걸지도 모르겠군.
하지만 지부장의 계획은 저지된 게 아니었어? 그 녀석의 목적은 세계 정상의 암살이었잖아. 세계 정상들이 모두 귀국한 이상 그의 계획은 실패했다고 봐도 되지 않을까?
나는 좀 다르게 생각하네. 어느 순간까지는 격렬하게 체포당하기를 거부했던 지부장이 마지막에는 지나치게 순순히 잡혔거든. 게다가 세계 정상들의 심기가 불편해질 걸 우려한 유니온이 국내의 정예 요원들을 모두 그들의 호위로 돌렸어. 그래서 상황이 이렇게 됐는데도 당장 움직일 수 있는 정의 요원이 제대로 없는 상태야. 자네들을 제외하고는 말이지. 어쩌면 세계 정상을 노린다는 게 미끼에 불과하고 지부장의 진짜 목적이 다른 데에 있었던 걸지도 모르겠네.
그리고 뒷일을 김기태에게 맡긴 뒤 자신은 일부러 붙잡힘으로써 우리를 방심하게 만들 속셈이었을지도. 아무튼 체포한 지부장을 좀 더 철저히 취조해볼 필요가 생겼네. 현재 취조 중인 요원에게 연락해서 조치를 취하도록 하지. 상황이 진전되면 자네한테 다시 이야기를 해주겠네. 그럼 계속해서 공중정찰로에 출동해서 적을 섬멸해주게. 임무 수고.
충성! 특경 엔진 설치 완료. 수고 많았어요. 이제 엔진이 저 덩치 큰 놈의 위상력을 흡수할 거고, 그럼 저놈은 더 이상 못 움직일 거예요.
아, 그럼 이제 눈 좀 붙여도 되는 건가?
그건 힘들겠어요. 방금 전에 다른 구획을 담당하고 있던 내 부하한테 연락이 왔거든요. 시가지 방면에서 김기태로 추정되는 인물을 목격했대요.
김기태 그 자식이 거기에 있었단 말이지.
그렇다니까요. 차원종이 드글거리는 거기서 대체 뭘 하려는 건지. 아무튼 그렇게 됐으니 이따가 곧 거기로 출동하시게 될 것 같아요. 저도 또 나가봐야 할 것 같네요. 정말 쉴 틈을 안 준다니까요. 사람도 차원종도. 차원종 놈들에게
만나서 반갑. 김기태가 시가지 부근에서 목격됐다지. 우연이라고 보기 어렵군. 실은 이제부터 특경대 탱크와 장갑차를 동원해서 헤카톤 K를 운반하려고 했거든. 그 운반로에는 김기태가 목격된 시가지도 포함되어 있지. 그 사실을 눈치채고 김기태가 선수를 친 게 아닐까 싶군. 그게 아니더라도 명령 위반을 거듭하고 있는 그를 방치할 수 없지. 자네가 가서 김기태를 이곳으로 데려와 주었으면 하네. 만일 그가 저항한다면 당장 도주하고.
도주하라고? 때려 눕혀서 체포하는 게 아니라?
예전이라면 모를까. 지금 자네는 그를 상대하기 버거울 거야. 김기태도 실력이 있으니까 A급 요원의 자리에 오른 거지. 그 실력만큼 품성도 좋았더라면 당장 S급 요원으로 승급을 시켜줬을 텐데 말이지. 오만함을 버리라는 의미에서 일부러 승급 심사에서 떨어뜨렸던 건데 오히려 그게 그의 화를 더 부추긴 모양이군.
결국 자기 마음대로 안 되니까 화가 나서 멋대로 굴기 시작했던 거잖아. 그런 건 애일 뿐이야. 그리고 말 안 듣는 애는 야단을 맞아야지.
맞는 말이야. 어떻게든 그를 확보해서 책임을 지도록 해야 하네. 즉시 오염된 시가지에 출동해서 그에게 돌아오라는 말을 전해주게. 임무 수.
이봐, 김기태. 거기서 뭐 하는 거야?
응? 뭐야? 당신이 여기 왜 온 거지?
데이비드 형이 널 호출했어. 이런 곳에서 농땡이 치고 있을 때가 아니야.
정말 사람 귀찮게 하는 건. 걱정 마라. 어디 도망 안 가니까. 안 그래도 돌아가려고 했어. 이 피라미드를 다 처리한 다음에 말이지. 이번 준비 운동만 끝내고 나면 이제 본격적으로 그 일을 시작할 생각이야. <laughs>
그 일? 어쩐지 수상한 냄새가 나는군. 또 뭘 꾸미고 있는 건 아니겠지?
<laughs> 좀 있으면 알게 될 거야. 아, 그보다도 날 데리러 왔다고 했지? 마지막까지 날 따라올 수 있으면 순순히 타워 옥상으로 돌아가 주지. 그러니까 내 곁에 붙어서 이 김기태님의 실력을 똑똑히 눈에 새기라고. 약해 빠진 놈들 뿐이고. 오랜만에 몸을 푸는 라고? 오랜만에 몸을 푸는 가자꾼! 이래가지고는 준비 운동도 안 되겠어.
허리가...
가자꾼! 이래가지고는 준비 운동도 안 되겠어. 오랜만에 몸을 푸는 이 몸에 약해 빠진 놈들 뿐이군.
이겼군. 이제 쉬어도 되는 건가?
약해 빠진 놈들 뿐이군.